오빠 안녕. 자다 일어났죠? 포경 수술 할까요 말고 그거는 형님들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? 오빠들 포경 수술 해야 돼요? 전 잘 몰라요. 참고로 제 동생들은 했어요. 근데 나는 모르겠는데요. 남자에 대해서 잘 모르긴 하지만요. 여러분들 포경 수술이라는 게요, 꼭 해야 되는 거예요? 안 하는 게 이득이라고? 그건 뭔지 잘 모르겠지만. 미용을 위해서는 뭐야? <laughs> 간지죠? 나는 진짜 몰라. 나는 진짜 몰라서 모르겠는데. 이게 잠깐만. 19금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갑자기 포경 얘기가. 근데 나도 들었을 때는 안 하는 게 좋다고 난 들었거든요. 안 하는 게 좋다고 들었는데 해야 되는 건가요? 안 하는 게 좋다고요? <laughs> 외국 사람들은 안 하는 건 저도 알아요. 그건 아는데 한국 사람들 왜 하는 걸까? 남자 비제이한테 물어봐. 진짜 모르겠다. 근데 나 이런 얘기도 되게 재밌어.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이런 얘기도 재밌어. 이런 얘기 하면 되게 이제 채팅창이 활발해지니까. 아, 진짜 웃기네. <laughs> 아니, 음란마귀가 아니고, 진짜로. 아니, 음란마귀가 아니고, <laughs> 오빠들이 물어봤잖아, 나한테. 난 거기에 대해서 얘기한 거야. <laughs> 음란마귀가 아니고, 나 29살이에요. 알 거나 다 알아요. 나도 알 거 다 알아. <laughs> 내년에 30이다, 진짜. 아니, 그냥 오빠들 얘기하시는 거 다 이해한다고요. <laughs> 알려주세요가 아니고 오빠들 얘기하는 거 다 안다고요.